자, 이게 또 이제 가조립이 됐는데 쓸데없이 뭐 시간이 많이 걸렸네요. 쉬엄쉬엄 하다 보니까 뭐 이때까지 온 것 같습니다. 일단 부품이나 이런 구성은 상당히 간단하거든요. 보시는 것처럼 뭐 큼직큼직한 덩어리 몇 개 그게 끝입니다. 근데 야, 이 존재감이 이거 뭐 상당하네요. 이거 호불호가 뭐 상당히 갈릴 것 같은 그런 느낌인데 일단 느낌은 상당히 좋습니다. 실제로 보면 이 덩치나 이런 것들이 지금 이 정도 사이즈거든요. 엄청나게 큽니다. 또 양옆으로 이렇게 퍼져 있는 기체라서 그 존재감이 상당히 크거든요. 느낌이. 여기를 도색을 할 건데 지금 처음에는 그 유광 오버코팅으로 이렇게 좀 반짝이는 느낌으로 할까 생각했는데 이제 그렇게 안 하고 지금 면적 자체들이 이런 부분들이 너무 넓어 가지고 그냥 단색으로 이렇게 칠하면 조금 밋밋할 것 같거든요. 그래서 패널 라인을 조금 조금 넣어 가지고 명암도색 느낌으로 한번 해볼 생각입니다. 이거 전체를 그냥 이 단색으로 칠해버리면 재미없을 것 같죠. 이거 전체적인 느낌이 좀 그렇습니다. 그래서 뭐 그라데이션 느낌, 뭐 명암도색 이런 느낌으로 그냥 막 알아서 대충 칠해 보겠습니다. 대충 적당히 열심히 이렇게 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런 느낌으로 하면 뭐 재밌을 것 같아서 일단은 그렇게 칠해 보려고 지금 생각을 하고 있는데 이 작업이 언제 끝날지는 모르겠네요. 요즘 뭐 게을러 터져 가지고 진도가 뭐 잘 안 나갑니다. 요새. 그래도 조금씩 쉬엄쉬엄 작업은 뭐 하고 있으니까 언젠가는 올라올 겁니다. 또 필 받으면 또 후딱 끝낼 수도 있고 그렇거든요. 그래서 그렇게 조금 생각을 해주시고 기다려 주시면 될 것 같네요. 일단 가동하는 부분이나 이런 부분들은 뭐 거의 없습니다. 이게 가동은 없다시피 하거든요. 딱 봐도 뭐 움직일 것 같지는 않죠. 이 부분 이렇게 움직이는 거, 뭐 이거 팔은 뭐 접히거나 움직이기는 움직이는데 막 그렇게 가동성을 논할 정도는 아닙니다. 이 정도는 접힙니다. 파이팅! 이 정도는 되거든요. 근데 이걸 뭐 가동해서 포즈 잡고 할 그거는 아닌 것 같거든요. 느낌이. 다리는 뭐 짜리몽땅해가 움직일래 움직일 수 있는 공간도 없습니다. 지금. 그냥 이 떡대 자세 잡는 걸로 끝나는 기체입니다. 이거는 그냥 한 자세 한다 이거죠. 아, 생각보다 멋지네요. 완성시켜 놓으니까. 일단 그렇게 생각 중이니까 이제 뭐 그렇게 작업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게 무슨 말이지? 일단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